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화이트 인테리어가 예쁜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현장 일전에 분양했던 적이 있던 현장이고요. 총 일곱 세대 중에서 지금 마, 마지막 세 세대가 오픈하게 되어서 촬영하게 되었고요. 이 보시다시피 마당 면적은 크진 않지만 실내 면적 아주 넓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방이 많기 때문에 방 많이 필요하시고 실내 면적 넓게 쓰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신현 사리에 위치한 곳이기 때문에 교통도 아주 좋은 곳에 분양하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의 간단한 스펙 소개시켜드리자면 대지 면적이 백팔 평이고요. 연면적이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육십 평이기 때문에 삼 층까지 뭐 계단 오르르 내리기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적기인 현장이고요. 이 층까지 면적이 육십 평 사용하기 때문에 집 내부 아주 넓게 잘 나온 그런 현장입니다. 이 현장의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 상수도, 개별정화조 이용하고 있고요. 신현 사리에 거의 평지권에 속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평지인데도 앞쪽에 view가 이렇게 주변에 산을 이루기 때문에 view도 괜찮은 편이고요. 도보권에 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도보 한 이 분 정도 이동하시면 버스 정류장 이용해서 분당 서현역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위치이고요. 신현 사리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신현리에서도 아무래도 도로교통이 괜찮은 편이어서 막히지가 않고 분당 판교 쪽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서울권이나 분당 판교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아주 좋아하시는 그런 위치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도 초등학교, 중학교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차로 한 오 분 이내로 통학이 가능한 그런 위치이고요. 고등학교는 분당 학군입니다. 도보 한 이 분 정도 이동하시면 버스 정류장 이용하시기도 좋고, 그리고 평지에 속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전혀 뭐 불편함 없이 겨울철에도 차 운행하시기에도 좋은 그런 입지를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단지 내 메인도로 모습이고요. 메인도로 넓게 확보되어 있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시면 숲세권이 좀 있는 현장이라서 평지인데도 이렇게 어느 정도 숲세권 view가 나오는 그런 단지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보시면 단지 예쁘게 전체적인 라임스톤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한 단지 모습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세대는 이 세대입니다. 세대 옆쪽으로도 뭐 주차 공간 이용할 수 있고, 앞쪽에 주차 공간 이용하시면 두 대 나란히 직렬 주차 가능하시고요. 마당 공간을 뭐 안쪽까지 쓰시려면 주차 공간은 뭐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으시고, 주차 이쪽에 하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마당이 있는데 잔디마당은 없는 세대예요. 앞쪽으로 이렇게 현무암 석재 시공하셔가지고 관리하시기 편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세대 전체적인 외관은 이렇게 라임스톤 마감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깔끔한 라임스톤 마감되어 있고요.
옆집과의 사이에도 이렇게 난간 펜스, 철제 펜스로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수도 시공, 현관 옆쪽으로도 이렇게 수도 공사되어 있어서 물 쓰시기 편하게 세차하시고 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주차장 공간까지 보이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문을 설치하시고 하시면 좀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앞쪽에 대문은 또 설치해 드린다고 하니까 대문 설치하시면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그냥 모던한 깔끔한 느낌이고요. 다음은 방화문 모습인데요. 튼튼하게 튼튼한 방화문으로 잘 시공하셨고요. 도어락도 이렇게 푸시형 도어락, 디지털 도어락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현관 모습인데요. 앞쪽에 현관 신발장 여섯 칸 마련되어 있고요. 충분히 넓게 이용할 수 있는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 아래쪽은 이렇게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은 안쪽으로 이렇게 삼연동 철제 중문인데 자동문이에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문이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짐 들고 들어가시고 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이렇게 주방이 위치하고 안쪽으로 거실이 위치하고요. 일 층에 또 침실이 있는 현장이라서 먼저 거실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방을 지나서 안쪽에 거실이 위치하고요. 전체적인 이렇게 화이트 도장 시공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거실 모습이고요. 옆쪽으로 픽스창 너머로 이렇게 숲세권 view가 보이고요. 전체적인 조명도 이렇게 직부등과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거실 공간 마련해 두셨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실링팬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휘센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옆쪽으로 보시면 전면창 크게 시공되어 있어서 마당 쪽으로 바로 이렇게 보이는 모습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엘지 하우시스 제품의 이중창호로 튼튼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 바로 이렇게 주차장 모습이 보이는데 주차 공간 보이는 게 싫으시면 이 앞쪽 공간을 차를 바깥에 대시고 뭐 이 앞쪽 공간을 뭐 마당으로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시면 이쪽에 블라인드나 커튼을 또 치셔야 될 것 같고요. 전망은 그래도 괜찮은 편이죠. 이렇게 전망이 시원하게 나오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거실 공간도 널찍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잘 해두셨고요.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는 거실 공간이고요. 전체적인 거실로 이렇게 보시면 따로 분리된 느낌으로 프라이빗하게 잘 나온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거실 뒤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위치한 모습인데요. 주방 쪽에도 보시면 식탁 공간 맞은편으로 창이 전면창 크게 시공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식탁 공간에도 지금 사 인용 식탁 놓으셨는데 뭐 팔 인용까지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모던한 식탁도 마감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까지 옵션 넣어드렸고요. 위쪽 공간과 옆쪽 공간 다 수납 공간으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전체적인 주방은 십일자 주방으로 이렇게 아일랜드 조리대 공간이 넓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으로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마련되어 있고 조리하실 공간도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뭐 충분히 널찍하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그 옆쪽으로 사각 싱크볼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던한 수전으로 깔끔하게 해두셨고요. 전체적인 이런 아일랜드 주방 공간도 아래쪽에 다 수납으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인 상하부장 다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잘 시공하셨고요. 미드의 공간도 높아서 시원한 개방감을 보실 수 있으시고 조명까지 시공되어 있어서 은은한 그런 주방 공간 잘 연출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옆쪽으로는 밥통, 전자레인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 주방 가구 사용하셔가지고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상부장 아래쪽으로도 다 이렇게 조명 시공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이고요. 상부장도 이렇게 보시면 넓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등은 직부등으로 깔끔하게 준비해 두셨고요. 상판은 이렇게 칸스톤 마감하셔가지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충분히 마련된 모습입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전기레인지 기본 넣어드렸고요. 매립형 후드로 해드렸습니다. 깔끔하게 잘 해두셨고요. 환기창은 이렇게 예쁘게 아담하게 해두셨네요. 뒤쪽으로 이렇게 초록초록한 view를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조 주방 공간인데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 넣어드렸고요. 앞쪽으로 환기창 크게 준비되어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은 이곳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장도 모두 다 이렇게 수납으로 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는 수전 시공되어 있어서 간단한 뭐 김장 하시거나 하실 때 물 쓰시기 편하게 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일 등급 귀뚜라미 가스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때는 이 뒷공간 활용하셔가지고 지금 짐이 좀 많은데 세탁기 건조기 두 대 충분히 배치하시면 넓은 공간으로 옆쪽 배치하셔도 넓게 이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자, 이제 주방까지 다 보셨고요. 다음은 안쪽에 위치한 일 층 침실 한번 보겠는데요. 이렇게 복도 형태로 되어 있어서 좀 더 프라이빗한 것 같아요. 침실 공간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방 사이즈는 보시면 넓어요. 방 사이즈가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 바닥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등도 이렇게 직부등으로 깔끔하게 해주셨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화이트 색상이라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에요. 깔끔한 일 층 침실이고요.
다음은 그 옆쪽에 위치한 욕실 공간인데요. 안쪽으로 변기, 세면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형 수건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일은 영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해주셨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샤워부스 공간인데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수전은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일 층 욕실치고는 뭐 넓게 잘 나온 편이에요. 넉넉하게 잘 나온 모습이고요. 다음은 계단 옆쪽에 그런 공간이 있는데 안쪽에는 이렇게 창고를 쓸 수 있게끔 작은 창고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이렇게 예쁘게 해두셨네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 계단이 안쪽에 이렇게 위치하니까 좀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 계단은 자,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현장은 세 개의 침실이 다 이 층에 위치하는 모습인데요. 먼저 안쪽에 위치한 마스터룸부터 보고 이렇게 나와서 안내해 드릴게요. 이렇게 복도 형태로 쭉 따라가시면 안쪽에 마스터룸이 위치하는데 이렇게 안쪽에 넓은 마스터룸 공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침대 헤드 쪽도 픽스창 준비되어 있고 맞은편으로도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조명도 직부등과 은은한 간접 조명 하셨고요. 방 사이즈는 넓게 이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침대 헤드 쪽도 아트 월 공간 예쁘게 해두셔가지고 독서 등까지 다 달아놓으셨고요. 이런 공간도 뭐 핸드폰 같은 거 올려놓으시기 좋게끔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아치형으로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붙박이장 이렇게 넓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공간이 꽤 넓어요. 넓어서 왼쪽에는 이렇게 화장대 공간 마련되어 있고 추가 붙박이장 이쪽에 더 시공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 넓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안쪽으로 와, 안방 욕실인데요. 전체적으로 넓게 잘 나왔고 타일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대리석 느낌의 타일로 잘 사용하신 것 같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세면대 공간, 와, 거울도 큰 걸로 잘 수납하셨고 아래쪽으로 수납장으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기 설치되어 있고 옆쪽 공간까지 모두 다 파우더룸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넓게 테이블형 세면대로 잘 준비하셨고요. 뒤쪽으로는 욕조 시공되어 있어서 반신욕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변기까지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네요. 안방 욕실치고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와, 드레스룸도 거의 방만 해요. 넓게 잘 나왔고요.
안방에서 이렇게 나오시면 바로 테라스 이용할 수 있게끔 안방 쪽에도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모습이고요. 나오시면 이렇게 부부 테이블 정도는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 앞쪽에 산전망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테라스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엘지 제품의 터닝 도어 설치해 두셔가지고 이렇게 방음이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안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 이 위쪽에는 예쁜 소품 같은 거 올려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맞은편으로 이렇게 픽스창이 준비되어 있어서 답답해 보이는 이 복도 공간도 환하게 채광 좋게 잘 나온 모습이고요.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모습이고요. 세탁실 옆쪽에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또 위치해요. 이렇게 보시면 나와서 이렇게 테라스 공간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공간에 뭐 옷 건조기 같은 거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빨래 말리실 때 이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세탁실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세탁실 공간 따로 이용할 수 있게끔 세탁실 공간 준비되어 있고, 아래는 그냥 추가 냉장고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널찍하게 세탁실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다음은 계단 옆쪽에 위치한 침실이고요. 여기 자녀방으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 채광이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직부등으로 마감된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마지막 침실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침실은 양쪽으로 픽스창 나 있고 환기창과 전체적인 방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어요. 방 사이즈 넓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 옆쪽으로 픽스창을 빼두셔가지고 숲쪽으로 전망이 나오는 방이라서 개방감이 훨씬 좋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 너머로 보이는 view가 상당히 이쁜 침실이네요. 방 사이즈도 이렇게 넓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은 이 층에 위치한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일 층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변기, 세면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준비해 두셨고, 거울형 수납장 아래로 조명을 시공하셔가지고 은은하게 조명이 예쁘게 비치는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수전 준비되어 있는 샤워부스 공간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욕실 사이즈 뭐 넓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자, 이 층까지 살펴보셨고요. 삼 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역시 삼 층 쪽에도 이렇게 환기창 크게 준비되어 있고요.
올라오시면 이렇게 작게 미니 주방 공간 준비되어 있어서 바베큐 하시거나 하실 때 좋으실 것 같고, 추가 냉장고 안쪽으로 배치하셔도 두 대 정도로 냉장고 배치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나오시면 이렇게, 야, 테라스 사이즈가 양쪽으로 이렇게 넓게 준비되어 있어요. 아래로 보시면 이렇게 수전 시공되어 있어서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이곳에 수영장 만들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와, 앞쪽으로 유리난간 사용하셔가지고 view가 이쁘게 보이는 모습이고요. 테라스 사이즈 이렇게 넓게 잘 준비된 모습입니다. 앞에가 이 옆쪽에는 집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프라이빗하게 막아주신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유리난간으로 개방감을 시원하게 준 모습입니다. 와, 사이즈 진짜 크네요. 이게 뭐 옥상 테라스로 활용하셔도 뭐 웬만한 진짜, 와, 진짜 크네요. 루프탑 카페처럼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고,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기랑 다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수영장 만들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야, view가 진짜 이렇게 평지에 이 정도 view가 나오는 현장이 없는데 앞쪽에 산 view가 위쪽에 지금 구름까지 보일 정도로 이렇게 view가 좋아요. 와, view가 진짜 예쁜 테라스 공간 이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지금까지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서 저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이었고요. 다음에 더 나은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